안녕하세요. 달담입니다. 주말인데 아침에 독서 하셨나요? 아니면 운동 하셨나요? 네, 저는 오늘 아침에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서 어, 독서를 했습니다. 어, 원래는 러닝을 하러 나가려고 했는데 어, 초미세먼지가 너무 심해서 네, 그래서 그 덕분에 오늘 제가 책을 두 권이나 <laughs> 읽었습니다. 그래서 인성과 관련된 책을 두 권이나 읽었는데요. 어, 제가 좀 느끼는 바가 많아서 아, 이 부분과 관련해서 영상을 또 한번 찍어봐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네, 마침 우리 아이가 어, 아빠와 함께 동물 카페를 갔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에게 어, 이렇게 자유의 시간이 좀 있어서 어, 지체할 거 없이 그럼 간단하게 한번 찍어보자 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책은요, 인성이 내 아이의 인생을 바꾼다. 어, 그리고 인성이 경제력이다. 어, 이 책은요, 같은 그 책이 제목이 똑같은데 저자분이 다른 책이 한 권이 더 있어요. 그 책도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인성교육과 관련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하는데요. 어, 일단 제가 요 책, 어, 첫 페이지에 적혀 있는 글을 조금 읽어드릴게요. 어, 마하트마 간디 다들 아시죠? 어, 이 간디가 했던 말이 지금 인용이 되어 있는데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어, 세상에는 일곱 가지 죄가 있다. 음, 노력 없는 부, 양심 없는 쾌락, 인격 없는 지식, 도덕성 없는 상업, 인성 없는 과학, 희생 없는 기도, 원칙 없는 정치가 그것이다. 와, <laughs> 여러분 이 글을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어, 우리가 참 인성이 너무나도 중요한데 많은 어머니들 그리고 어, 선생님들도 인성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그 학업이나 실력 어, 이런 거에만 스펙을 너무 주목을 하다 보니까 인성을 자칫 간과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 이 책에서 하는 말이 지혜로운 부모는 인성에 주목을 한다. 어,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어, 인성 정말 중요한 스펙이죠. 우리가 어, 실력이 차고 넘치는 사람들이 주변에 정말 많습니다. 제가 그 얘기를 어, 다른 영상에서도 한번 한 적이 있는데 학교에서도 보면 정말 공부 잘하는 애들 많습니다. <laughs> 많은데 그 공부 잘하는 그 최상위권에 있는 애들도 박빙의 경쟁이죠. 근데 그 박빙의 경쟁 속에서 한 끗 차이가 뭐냐면 저는 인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하버드 대학교에서 어, 어떤 걸 되게 중요시 여기는지 아시나요? 본인이 살아온 인생, 네, 소위 쉽게 얘기하면 자소서 같은 거죠. 어, 그걸 이제 굉장히 유심히 보는데, 그러니까 이 사람의 인성이 되게 주목을 하거든요. 근데, 어, 우리가 대학교에 들어갈 때도 면접관들이 자소서를 바탕으로 어, 이 학생의 인생, 살아온 인생에 대해서 아주 그 심층 면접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력도 실력대로 키워야 되지만 거기에다가 플러스 굉장히 중요한 알파로서 우리가 인성교육에도 정말 힘을 기울여야 되는데요. 아, 여러분 그러면 인성교육 어떻게 시켜야 될까요? 어, 거기에 대한 해답이 네, 이 책과 네, 이 책을 어, 읽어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이 인성과 관련된 책들을 좀 읽어보고 두 가지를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그 첫 번째가 네, 부모와 교사가 어, 아이들에게 인성적으로 모범을 보이는 것. 어, 이건 우리가 항상 어, 아이들에게 여러 가지 롤 모델이 되어야 된다. 부모가, 교사가. 이런 측면에서 인성적인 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 부모를 보면 그 아이를 알 수 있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선생님들 사이에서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어, 학부모 상담을 하다 보면 너무 비슷해. 이미지나 느낌이나 사고방식이나 이런 것도 아이에게서 느껴지는 그 느낌이 부모님한테도 그대로 나타납니다. 어, 그러니까 이 아이의 인성이 좋으면 부모님의 인성이 어, 좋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내가 먼저 인성이 바른 부모인가, 내가 먼저 인성이 바른 교사인가. 진짜 그런 얘기도 해요. 그 반의 분위기는 그 담임 선생님의 그 분위기를 따라간다, 이런 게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 아이들은 정말 그 영향력 있는 어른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우리 부모님이 먼저 나의 인성을 갈고 닦는데 <laughs> 네, 일단 첫 번째 신경을 쓰셔야 되고요. 이거는 사실 누구나 어, 우리가 어, 생각해낼 수 있는 방법이죠. 자, 두 번째는 그럼 뭐냐? 어, 이 책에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동서양 사상으로부터 인성교육의 뿌리를 찾아야 된다. 자, 그러면 동서양 사상이라고 하는 것은, 자, 동양에서는 뭐 맹자, 공자, 노자, <laughs> 그리고 서양에서는 뭐 아리스토텔레스, 플라톤, 우리 어, 고대의 그 여러 교육학자들 있죠. 자, 그런 교육학자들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동서양을 막론하고 쭉 이어져 내려오는 책, 고전. 네, 저는 두 번째 인성교육의 방법으로 고전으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어, 제가 아이와 함께 책을 읽은 지 며칠 안 되었거든요. 어, 그런데 너무 좋습니다. 어, 제가 어, 여담으로 수학학원 이제 그만둘 때 원장님한테 어, 이런 이런 이유로 어, 저희 아이는 이제 그만두고 어, 집에서 엄마표를 하겠습니다 얘기를 했더니 의외의 대답을 하셨어요. 고전을 많이 읽히세요. 사고를 수학학원 원장님이신데, 아, 원장님 되게 좋으세요.
어, 그때 제가 마침 고전을 막 이제 읽히기, 같이 읽기 시작한 시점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허, 너무 좋죠, 고전. 근데 읽고 있다, 뭐 이런 얘기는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제 읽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잘 알고 있다, 고전 좋은 거. 음, 어, 고전 너무 중요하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네, 고전입니다, 어머니들. <laughs> 자, 그러면은 우리 초등학생 자녀를 두신 어머니들, 그 고전 너무 어렵지 않나요? 제가 그래서 지금 저희 아이와 정말 인생 고전책을 찾았거든요. 도서관에서 찾았는데 제가 이거를 쭉 읽고 나중에 어, 구매를 해서 좀 소장을 해서 어, 계속 여러 번 반복 어, 읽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 책입니다. 어, 초등학생을 위한 명심보감이라고 하는 책인데요. 우리 그 고전이라고 하면 너무 종류가 많아요. 논어도 있고 명심보감도 있고 뭐 서양 고전도 있습니다. 어, 저도 처음에 아, 고전이 좋다고 하는데 어떤 고전책을 아이와 함께 읽으면 좋을까? 어, 중고등학생도 아니고 어, 고전이 어렵지 않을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제가 <laughs> 어, 도서관에서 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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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관련된 책을 한 네 권 정도를 제가 빌려왔거든요. 지금 집에 있는데 그 네 권의 책 중에서 그 다 읽, 다 읽었어요. 읽었는데 아이와 제가 딱 느끼기에는 그 네 권의 책 중에서는 네, 이 책이 초등학교 저학년이 처음으로 고전을 접하기에는 어, 너무 최적화되어 있다. 어, 그래서 오늘 그 인성과 관련된 그 책도 어머니들 읽어보시고 우리가 인성교육을 아이에게 어, 짧게 어, 시키면서 긴 감동과 사고를 할 수 있게끔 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 저는 고전 읽기를 같이 하시는 거를 정말 강추드립니다. 어, 이 책은 일단 제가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드리면 내용이 아이들이 읽기 쉽게 짧게 나와 있어요. 요런 식으로. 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내용도 많이 있고요. 어, 이렇게 이제 이야기가 있으면 실제, 어, 명심보감 안에 들어가 있는 한문, 어, 사료가, 어, 이렇게, 어, 음독 구결로 나와 있습니다. 풀이도 이제 밑, 밑에 나와 있고요. 어, 한자가 이제 어려우신 부모님들에게 너무 최적화되어 어, 그 풀이 부분을 보고 우리가 아, 이건 내가 너무 감동적인 글이다 했을 때 필사를 하기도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어, 관련된 그 글과 관련된 이제 스토리가 나와 있고, 그리고 이제 그 부분에 이제 본문이 음독 구결과 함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 말고도 더 좋은 초등학생 저학년 읽기에 좋은 고전책이 있을 수도 있어요. 제가 다 찾아본 것은 아니라서. 그래서, 어, 일단 요거 저는 참 읽기 좋다. 가독 이렇게 아이에게 읽어주는데 가독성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입에 착착 달라붙는다고 <laughs> 해야 되나?
어, 그래서 한번, 어, 아, 나도 고전을 좀 시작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 이 책 한번 보시고 괜찮으시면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아이와 함께 부모가 읽으면 제가 아까 인성교육의 그 방법 첫 번째, 어, 부모가 먼저 이제 모범을 보여야 된다. 그 부분도 동시에 충족이 될 수가 있겠죠. 같이 읽으니까 저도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약간 도 닦는 <laughs> 기분. 그래서 아이와 함께 이렇게 짧게 매일 한 장씩, 그러니까, 어, 두세 바닥씩 이렇게 나와 있어요. 섹션이. 그러니까 매일매일 부담 없이 읽어가기에 참 좋은 책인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썸네일을 전부 다 바꿨거든요. 동영상을. 어, 제가 책을 엄청 많이 소개를 해드렸는데 제가 봐도 어떤 책을 소개를 했는지 썸네일로 한눈에 이렇게 쫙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썸네일만 딱 봐도 아, 제가, 어, 어떤 책을 추천하는 영상인지 한눈에 좀 보실 수 있게 썸네일을 쫙 바꿨으니까, 어, 이제 안 보셨던, 어, 저의 과거의 <laughs> 영상, 어, 그래봤자 뭐 이, 삼 개월 전 거예요. 어, 그런데 이제 그 전 거는 제가 아무래도 입이 좀 덜 풀려서 영상의 질이, 어, 지금도 그렇게 막 <laughs> 우세하지는 않지만, 어, 좀 더 떨어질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내용적인 측면에서 좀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겠고, 특히 이제 책과 관련된 부분 어떤 책을 추천을 하고 있나, 어, 그래서 썸네일을 다 바꿨으니까 조금 더, 어, 가독성 있게 제 영상을, 어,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이 책도 제가 썸네일, 어, 첫 번째 페이지 제목이 한눈에 다 볼 수 있게 책을 다 띄워드릴 테니까요. 오늘도, 어, 꼭 독서하시는 주말이 되시길 바랍니다. 어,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아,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의 그 인성이 중요한 그 이유에 대해서 기사 하나만 소개를, 어, 시켜드리고, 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어, 좀 옛날 기사이긴 한데요. 이 이천십오 년도에 서울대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어, 전공서적이 이제 분실된다 이런 신고가 계속 들어왔는데 어느 날, 어, 주말 아침인가? 어, 이렇게, 어, 서울대 이제 미화, 그 환경미화원 분께서 이제 아, 교내를 돌아다니고 계시다가 어떤 한 삼십 대 남자가, 어, 전공서적을 이제 훔치려고 하는 걸 이제 목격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잡고 보니까 그 사람이 심지어 서울대 졸업생이고, 어, 대학원을 다니고 있는 소위 얘기하는 <laughs> 최고의 엘리트. <laughs> 서울대에 나오면 뭐합니까? 어, 왜 전공서적을 훔쳤냐 물어보니까, 어, 집에 너무 경제적 형편이 어려워서 전공서적을 훔쳤다.
아, 공부를 잘하면 뭐합니까? <laughs> 아무리 집안 형편이 어려워도 내 도덕성, 내 인성이 서울대가 아닌데 결국에는 강도, 어, 절도, 그러니까 그 미화원을 막 때리기도 했어요. 막 위협을 하고 전치 이주가 났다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런 그 기사도 있습니다. 뭐 굳이 이천십오 년도까지 소급해서 올라가지 않더라도 우리가 참 인성이 학벌이나 실력을 따라가지 못하는 그런 사례들을 많이 보죠. 어, 그래서 우리 그 지혜로운 어머니 어, <laughs> 되시려면 우리 아이의 그 인성에 좀 더 주목을 해주시는 어머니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어, 가족과 함께 행복하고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